짜란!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유인님의 만담 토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건 하지 맙시다.
한국에서 얼마나 많은 에피소드를 가져왔는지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 그 첫 번째 에피소드, 가장 재밌는 이야기로 풀어주세요.
가자마자 2주간 자가격리를 했습니다.
네. 그치?
짜란! <laughs> 어우, 심심해 죽는 줄 알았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오프닝 끝났어요. 붕징 땅 뚱두둥 땅징 뿡.
혼자 편집 다 하시네.
<laughs> 아이쿠 아이큐.
유인 IQ. 안녕하세요. 엘에이에서 집밥해먹는 남자들 IQ입니다.
오늘은 또 간단 요리입니다. 뭐냐?
좋아 좋아.
밀푀유나베 다들 들어보셨죠? 밀푀유나베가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 참으로 쉬워요. 부상만 없다면 떡볶이보다 쉬워요. 그럼 오늘 한번 조심조심 요리를 진행해 보도록.
아유, 피를 보면 안 될 텐데.
예, 오늘은 빨간 게 없어가지고요.
네.
조심해야 돼요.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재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저희는 고기는 꽃등심 차돌박이 준비했고요. 배추 있어야 되고 깻잎, 우동, 그리고 표고버섯 올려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육수는 다시마랑 멸치로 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간장만 있으시면 돼요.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국간장이요? 진간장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양조간장이요? 조선간장이요?
어떤 간장도 됩니다. 고려간장 빼고요. 요거를 겹겹이 쌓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조금 귀찮을 수 있어요. 여기서 조금 귀찮을 수 있는데 먼저 배추를 깔고 깻잎을 위에 깔아주세요. 꼭다리를 뗄게요. 고기를 많이 많이 깔게요. 이렇게. 그리고 또 위에 배추를 깔아주세요.
순서가 바뀐 것 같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No one knows. 이거를 언제까지 싸시면 되냐면요, 깻잎이 다 떨어질 때까지 싸시면 돼요. 정말이에요.
여기서부터 빨리 감겠다, 그지? <laughs> 그지? 여기서부터 빨리 감아야지.
요거 하나를 시뮬레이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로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로 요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요렇게 요 이쁜 면이 보이게 하시면 돼요. 제가 좀 못생기게 했는데 유인님처럼 못생겼네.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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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다시 태어나야지.
요렇게 넘어지지 않게 요렇게.
네. 네.
정말 집들이 선물로 좋죠?
선물로 이거래요?
예, 싸가세요. 제가 집들이 음식에 좋다 그랬지 집주인이 하라고는 안 했어요.
야.
요거 하면요, 아, 요리사랑 결혼했네 해요. 집들이 온 사람한테. 5장까지 하고 또 놓고 해볼게요. 그거 안 넣을 건데, 저 국간장 넣을 건데. 진간장 넣을 건데.
진간장을 넣어 왜 <laughs> 육수에?
어? 얘네 우동에 넣자. 그럼 얘네 우동에 넣을게요.
아, 그래? 좋다. 좋다. 여긴 버섯으로 채우면 되겠다.
네, 버섯 저 십자 그거 아직도 할 줄 몰라가지고요. 정말 십자 드라이버 할게요 그냥.
<laughs> 저게 뭐야, 그냥 잘라.
요 버섯, 아 시끄러워서 뭐 할 수가 없네 진짜. 요 버섯 두 개는 <laughs> 좀 이따 우동에 같이 넣을게요.
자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네, 못 기다리겠어요. <laughs> 이게 육수를 여기 넣어서 간에 맞추다 보면은 얘가 흐트러지니까 요 육수에다가 간을 제가 조금 할게요. 저 국간장 둘, 우동간장 둘 넣어볼게요. 아, 요게 어느 정도 양이냐면요, 3개 끓이는 정도?
세 개보다 많아요.
아, 그럼 라면 2000cc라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육수를 여기 넣으시면 되거든요. 요게 차돌박이라서 바로 익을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바로 켜줄게요. 자, 그러면 그동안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 건데요. 저희 우동 소스 있으니까 그냥 요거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니야, 유주 소스 있어.
아, 유주 소스 찍어 먹을게요. 혹시 노른자 찍어 먹고 싶으신 분? 계란. 네, 그러면은 계란을 찍어 먹을게요.
저는 노른자만.
노른자만 하세요. 네.
저는 노른자만.
자, 그러면은 소스 준비도 끝났잖아요. 한번 요거 위에는 안 익었을 거예요.
끝났다, 끝났다.
열어볼게요.
아, 이건네.
어이구, 안 익죠.
아니구나.
요 위에는 절대 안 익을 거예요.
<laughs> 근데 이거 끓이면서 먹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아예 팔팔 끓여가지고 먹어버릴게요.
그럽시다. 밀푀유는 왜 밀푀유예요?
너 몰라요. 이게 이렇게 겹겹이 하는 게 밀푀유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밀폐가 돼서 그런 건가?
일로 와보세요. 밀폐가 됐나 보세요. 됐나 안 됐나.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야, 오늘 진짜 빨리 끝났다. 나 이...
네, 제가 요거 좀 덜어드릴게요.
아이, 감사합니다. 여기 서비스가 좋네.
네, 하는 김에 끝까지 해야지 더럽게 욕 안 처먹지.
아. 저 육수가 진국인데 저거.
육수는 그냥 떠 드세요.
네. 미쳤다. 와.
감칠맛?
아, 너무 좋아.
드세요.
깻잎 향이 막
아, 맞아. 깻잎이 세지. 아, 보여드리세요.
요렇게.
와, 진짜 맛있다. 멸치 육수에다가 간장을 간이 많이 안 세게 했네.
네.
거기다가 여러분 이게 고기 육수랑 깻잎 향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심심하면서 감질맛이 엄청 세요. 이렇게. 약간 향긋한데 슴슴하면서 계속 이렇게 따뜻하게 끓이면서 먹는 거. 아, 이거 국물이
저는요, 엄청 크게 배추랑 깻잎이랑 고기.
뭐 한 100배 확대해야 돼 이거. <laughs> 국물.
저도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와.
저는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저 여기 <laughs> 난 뭐가 돼 그러면. <laughs> 몸이 따뜻해진다. 오늘 제가 야, 육수 포장돼요 이거?
진짜? <laughs> 어딜로요?
<laughs> 간장이랑 노른자랑 같이 찍어가지고.
<laughs>
와, 진짜 맛있다.
그 뼈고를 다 드셔야 드릴 수 있어요.
네.
국물도요. 바쁘다 바쁘. <laughs> 리필이요.
한입 하시겠습니까? 뭐 어느 하나 흠잡을 게 없다. 심지어 식감까지 미쳤어.
솔직히 얘기해서 우동 생각 안 하면 이거 100장도 먹겠다.
사실 맞아.
<laughs>
나 지금 이거 역대급인데?
뭐? <laughs> 나 왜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남았지?
어, 여기 고기가 없어. 너가 가져왔구나.
큰 거 줄게, 큰 거.
응, 감사합니다.
아니, 있네!
<laughs> 밀푀유나베 여러분 잘 겹쳐놓으면은 이렇게 안 보입니다.
밀폐된 것처럼, 네.
예, 이렇게 안 보입니다. 예.
완전 속았어, 방금.
혹시 바빠요?
뭐 필요하신데요? 우동 하라고요?
우동.
네.
<clears throat> 다 그냥 손으로 찢어서 그냥.
네. 우동에 계란 하나 풀어요? 냅둬요?
좋은데? <laughs>
<laughs> 이렇게 남은 재료들을 저희는 넣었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우동이잖아요.
네.
우동 소스를 좀 넣을게요.
치트키 아닙니까 이거?
한 숟가락 반 정도.
많이 넣지 마세요. 나 이 향이 좋아 지금.
네, 네. 안 돼요. 네, 돼요. 이제 돼요.
아니, 두 숟갈은 안 돼요. <laughs>
와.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끓잖아요. 우동면을 넣을게요. 저희 3명이라서 2개 넣을게요. 어떤 카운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3명이라서 3개 넣을게요. 또 좋고 3명이라서 4개 넣을게요.
네.
저도 좋고 그것도 좋다.
다 좋다.
<laughs> 다 좋다.
저희 파 조금만 넣을게요.
아, 좋다.
그의 이름엔 참을 인자가 없었습니다. 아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만요.
다 됐어요.
계란 풀 때
자, 이제 계란을 하나 저희는 풀 건데요. 계란을 해서 여기 계란이 있는 애를 풀어버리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부루마블.
이제 먹어도 됩니까?
네, 이제 먹겠습니다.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디 면발 하나만 일단. 와, 국물이 바뀌었는데? 뭐지? 아까 고기 때려 넣어서 그렇구나.
그렇지.
야, 이건 갖다 팔아야 된다 진짜.
얻다가.
뭐 어디든 <laughs> 그것까지 정해줘야 돼? 어? 배추잎, 달다구리한 배추잎에다가 이렇게 싹 싸가지고 이렇게 면을 이렇게 맛있게 드십시오.
사랑해란 말은 생략해줘. 왜 이상하게 쳐다보지?
생략하고 있어.
<laughs>
<laughs> 한 100번 생략했어. 야, 이번엔 요거다잉? 요거다 요거. 아, 겁나 맛있다. 자, 요번엔 왕건이 고기가 하나 있길래.
아, 아까 통으로 넣은 거. 더 드려요? 네. 아, 왜 세 번째야? <laughs> 요리는 쉬웠는데. <laughs> 제가 네.
야, 고기가 세 겹이야. 와, 이 면이랑 같이 먹는 재미가 있네, 이게.
와.
다 가져간단 말은 없었잖아.
<laughs> 버리면 안 돼.
꼭 그렇게만 했어야만.
소유를 하냐?
고마워, 우동간장.
숨겨왔던 나의 우동을 담은 게.
먹는 시간으로 오늘 최장 시간 찍은 것 같은데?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 3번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3번 먹었으니까. 네, 오늘 간단한 음식으로 나베 해봤는데 어떠세요?
먹는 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도전해보. <laughs> 다음 주에도 쉬운 요리로 긴 먹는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주도? 다음 주도 오케이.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